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오늘은 가메만넨 안경이 저희 안경원에 새로 들어왔어요. 네. 새로운 안경테가 들어와서 선보이려고 하는데 정말 보기 힘든 로즈 골드 컬러가 입고되었습니다. 저희가 고도근시용 안경으로도 또는 뒤틀림이 별로 없는 안경으로 또는 단단한 안경 렌즈를 잘 잡아주는 안경으로도 가메만넨 안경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오늘 왕창 들어와서 이럴 때가 별로 없거든요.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하나씩 보여드리고 제가 하나씩 써보고 어떤 스타일인지를 한번 궁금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가메만넨 로즈 골드 두 모델입니다. 라운드 그리고 원형 스퀘어 타입인데요. 앞에 있는 거는 99번, 뒤에 있는 거는 115번입니다. 두 가지 모델 다 앞에서 봤을 때는 얇은 테두리인 것 같지만 옆에서 보게 되면은 테두리의 두께가 상당히 있으면서 안경 렌즈를 단단하게 받쳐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약간의 컬러감이 있지만은 컬러감이 약간 차이가 있긴 하지만은 로즈 골드고요. 두 가지 제품의 코받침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흘러내림이 적도록 아래에서부터 받쳐주는 이 느낌, 그리고 이렇게 썼을 때 코받침이 볼록한 것 때문에 착용자의 콧대마저 높게 보이는 마법 같은 코 장식, 이것이 좋은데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실루엣 안경 쓰고 있는데요. 무테 안경인데요. 지금에서 자, 한번 이런 느낌이라는 거를 보시는 거지 제 얼굴을 봐달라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요. 골드, 네, 로즈 골드죠. 옆면이 이렇게 단단하고 럭셔리한데 저한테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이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스타일을 보시는 겁니다. 라운드죠? 네, 라운드. 네, 옆에서 보셨을 때 아주 고급스러운 로즈 골드 컬러입니다. 남녀노소 쓸 수 있고 시원하게 쭉 뻗은 다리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예, 로즈 골드 이제 나오고 여기 아래 보시면은 세 가지의, 얘가 아주 부끄러워서 세 가지의 타원형 안경이 나와 있습니다. 이 모델은 150번 모델인데요. 컬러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서 보게 되면은 얇은 테두리 타원형이지만은 이음새가 아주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는 모델이며 옆부분 렌즈를 단단하게 넓게 잡아주는 부분 때문에 고도근시, 초고도근시 안경으로 아주 적합하고 얼굴이 작으신 분에게도 옆머리 눌림이 적도록 되어 있는 설계 때문에 테두리는 두껍지만은 아주 가벼운 무게 좋습니다. 이 중에 제가 하나를 한번 써볼게요. 어떤 컬러가 좋을까요? 네, 진한 컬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커피 브라운인데요. 제가 실루엣 안경을 쓰고 있다 보니까 가끔 안경을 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네, 잊지 말아야 되는데 좋습니다. 한번 써봅니다. 짜잔, 이렇게요. 사이즈는 43에 22, 렌즈 가로 사이즈가 43mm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실제 착용했을 때 그렇게 옆머리 쪼인다 눌린다 이런 느낌 별로 없습니다. 시야 확보도 원만하니 좋고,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테두리가 안경 렌즈를 단단하게 감싸주는 느낌 좋습니다. 남녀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네, 나오고 고맙습니다. 네, 인사하는 거죠. 가면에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겁니다. 네, 여기 두 가지 모델이 또 있습니다. 약간 큰 사이즈죠. 가메만넨 이렇게 두꺼운 테두리에 큰 사이즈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48 사이즈 그리고 46 사이즈, 네, 두 가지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지만 약간 차이가 나는데요. 사각 스퀘어 타입으로 가벼운 모든 티타늄으로 만들어진 가메만넨 안경은 정면에서 바라보게 되어 달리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테두리가 두껍고 도톰한 느낌, 그리고 모두 이음새가 이중나사로 아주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코받침은 흘러내림이 적도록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 매끈하게 잘 잡아주는 자연스러운 느낌 아주 좋습니다. 테두리는 두껍고 얇고 두꺼운 리드미컬한 느낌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밝은 테 한번 제가 한번 써볼게요. 모델은 114번입니다. 네, 여유 있는 시야, 네, 시야 확보는 아주 여유가 있고 테두리가 두꺼워도 측면을 바라보게 됐을 때 시야의 방해는 별로 없어요. 착용감은 콧등을 마치 안경 피팅 해놓은 것처럼 살짝 얹어 놓았다 이런 느낌이고, 네, 고개를 도리도리 많이 해봐도 이탈감은 별로 없습니다. 네, 이 모델은 렌즈 사이즈가 48 사이즈, 46 사이즈, 예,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여기 이제 다 나오세요. 이제 나옵니다. 사각형 형태로 가메만넨 아주 신형 모델이 나와 있습니다. 사각형 형태, 이렇게 세공이 아주 놀라울 정도로 정교하게 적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리 끝부분에는 가메만넨 거북이 모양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요. 티타늄 안경 바디에 솔텍스 플라스틱 케이스가 안에 쏙 들어가 있습니다. 흘러내림을 방지하기 위한 전용 코받침 디자인 깔끔하고 매끈합니다. 시원스럽게 쭉 뻗은 다리. 이 모델은 몇 번일까요? 오늘 새로 들어와서 아직 못 외웠어요. 네, <laughs> 못 외웠어요 아직. 몇 번이냐면은 네, 73번. 73번. 렌즈 가로 사이즈는 44mm입니다. 이 두 모델은 다리가 플라스틱 아세테이트 뿔테 소재예요. 약간 도톰한데 테두리가 좀 더 얇은 타입, 약간 도톰한 타입. 정면에서 봐서는 모르지만 측면에서 보면은 테두리 두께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라인이 한 줄이라면 이 안경테는 몇 줄일까요? 1, 2, 3, 4, 4겹입니다. 4겹의 가메만넨 안경테를 제가 한번 써볼 건데요. 이 두 안경 모두 다리가 스트레이트 다리예요. 귓바퀴를 구부리지 않고 얼굴을 자연스럽게 감싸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커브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약간 두툼한 안경을 제가 한번 또 써보겠습니다. 코받침은 아래에서부터 흘러내림이 적도록 자연스럽게 맞춰진 인체공학 설계. 이 모델은 가메만넨 132번입니다. 오, 들어갈 때 처음엔 좁은데 쫙 들어가면서 얼굴을 싹 감싸주는 느낌, 포옹해주듯이 감싸주는 느낌 좋습니다. 이탈감 없고요. 네, 시야 확보도 원활하니 좋고, 테두리가 두껍다 보니 안경 도수가 높은 고도근시, 초고도근시 시력 있으신 분들도 어렵지 않게 더 안경 렌즈도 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메만넨 하금테 아주 보기 힘든데요. 오늘 준비했습니다.
오랫동안 써도 싫증나지 않는 자연스러운 혼합 칼라, 그리고 옆부분이 아주 윗부분과 아랫부분의 세공이 아주 놀랍도록 정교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경 렌즈를 아주 감싸지고 있죠. 전면에 브릿지에서도 세공이 된 것을 알 수 있는데 가까이 오면 올수록 더 잘 알 수 있고 떨어지면 잘 모릅니다. 아래에서부터 흘러내림이 적도록 맞춰진 코받침, 시원하게 쭉 뻗은 다리, 그리고 이 뒷부분에 볼록한 이 부분이 무게중심을 잡아주는데 아주 도움을 줍니다. 유연성 좋고요. 네, 이 모델은 11번입니다. 11번 모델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우, 가벼워요. 테두리는 두꺼운데 이마 착 감기는 느낌 아주 좋습니다. 오랫동안 써도 싫증나지 않을 것 같은 칼라, 그리고 위쪽으로 무게감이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아주 가볍고 눌림도 적고 콧등 부담도 적습니다. 아니, 잘 안 느껴집니다. 네, 오늘은 가메만넨 안경테, 100년이 넘는 역사에 가메만넨 안경테가 대거 들어와서 있을 때 많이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의 안경 스타일은 어떨까요? 혹시 하나의 안경만 고집하면서 몇 년 동안 쓰고 있진 않나요? 이렇게 이쁘고 이렇게 편하고 이렇게 댄디한 안경들이 많은데 말이죠. 여러 스타일로 새로운 분위기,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가 보세요. 새로운 디자인을 꿈꾸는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시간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경멘토였습니다.